어떤 표현을 좀 직설적으로 했다고 할까요? <laughs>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약간 순화시켰던 거가 있었던 것 같은데, 그게 이제 제가 갑자기 이제 막 어디 외국에 출장 가는데 그날 아침에 막 급하게 하게 돼가지고 감독님이 이제 그거에 대해서 고맙다고 얘기하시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아침에 이제 공항 가는 길에 가면서 이거 이래놓고 15세 안 나오면은 저 화낼 거예요. 그러고 갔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런 거고요. 크게 뭐 편집된 거는 없었던 것 같은데. 네.
욕을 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욕도 친구들 하는 욕 많이 연습했고요. 그리고 담배도 저 처음에 잡을 때 어떻게 잡는지 몰라가지고 어떻게 하면 폼 잡게 잡을 수 있을까. 그래서 이렇게 담배 피는 분들 이렇게 유심히 쳐다보기도 했었고 그러면서 그 장면을 찍기 위해서 좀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고요.
네, 감사합니다.